해야지.
우리 나와리래.
경마 일로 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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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아, 진짜 이게 얼마 만에 날씨가 맑은지 모르겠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놀러 갈 거예요. 햇살에 눈이 부신 싱그러운 아침이 오면 사랑의 눈을 뜨면 노래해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직 그대만 위해서.
양하 양하 양하.
문신증 보여도 됩니까?
팔은 돼요. 양하.
이게 되게 귀여운 게 뭔지 알아요? 우리가 갑자기 당일 여행을 새벽에 짰는데 뭐 아침까지 자기 뭐 안 간다 싫다 했는데 가방을 다 준비했지 뭐야.
자, 수건 챙겼고요.
<laughs>
아디다스 위아래 추리닝 세트 챙겼고요.
팬티 챙겼어요? 팬티?
팬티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살짝.
님이 입고 있는 팬티 색깔은 언제 보여줘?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면 놀러 갈 거예요. 원래 이거 계획은 좀 옛날부터 짰는데 바로 오늘 새벽까지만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포기하고 있어. 진짜 기적같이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애들끼리 놀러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따다따다따 따다따 따다따다 따다따다 따다따.
오승규다.
경만이는?
정말 저기.
오, 경만이다. 좀 이따 봐. 왜 이렇게 늦었어?
아, 미안해.
얼굴 좀 보여줄래?
아, 싫어. 미쳤나봐, 이 새끼.
왜 이렇게 마스크에 눌린 얼굴 자신 있다며?
아, 나 싫어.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모든 날. 글램핑장에 왔는데 어떻게 생겼냐면 대충 매점 있고 가족 단위 오기 좋고 자연 있고 산 있고 수영장도 있어요. 저기 이쪽에 그리고 뭐 텐트들 이렇게 글램핑들. 오이 깜짝이야. 많고 저기 보이는 데가 저희 거예요. 이제 본격 글램핑을 시작을 해봐야겠는데 너무 덥다. 애들아! 애들아! 애들아, 아빠 왔다, 아빠 왔어.
존나 세게 드시고.
리얼한 캠핑의 현장.
동민아, 고기 먹을 때 대충 생각날 것 같아.
레이디 퍼스트 몰라?
여기는 레이디가 없는데.
나와.
No lady, no first.
성재야 들어와.
레디.
야, 그거 같아. 어렸을 때.
안녕하세요. 전 주아예요. 자.
뭐 자기소개?
어. 안녕 짝짝.
아 다시 해야 미안, 아직에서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짠.
시원해졌어.
아, 시원해.
시원해졌어.
시원해졌어.
갑자기 시원해졌어. 아.
야, 근데 역방향이잖아, 햇빛이. 저기에서 이렇게 비치잖아.
그냥 생긴 대로 살아. 이런 거 얼굴도 있고 저런 편집.
아, 씨발, 안 이뻐.
더워졌어.
승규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1 2 아니 그래도 30분
2. 아, 좋아하는 랜덤 게임.
31 1, 2, 3 중복 20 어디로?
당연히 여기지, 시계 방향이지.
저거로 가야지. 30!
너 등록하려고 그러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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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화장실 변기 부수라. 짜증나.
<laughs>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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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아니야, 물 발목까지밖에 안 올라와.
어?
왜 이렇게 새우깡 다 부숴버리냐?
발목까지밖에 안 올라와.
아니, 먹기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랬지.
나 비키니 어떻게 입니?
네가 철사장 존나
설사당했어.
너 비키니 못 입지. 여기서 누가 어떤 미친년이 비키니 입어.
아니, 나도 입을 수 있는데?
진짜 가져온 거 아니야?
어, 나 진짜 가져왔다니까.
아 진짜 가져왔다고?
진짜라고 거짓말 안 쳐.
봐봐. 그 빤스 아니야, 빤스?
그래, 비키니야.
가도 돼.
옆에 여자들 있다고 2대2로 왔다고. 내가 뺏어보면 안 되지.
어디가 이제 왔어?
여기 옆에.
부럽다. 우리 씨발 5대1로 왔는데.
좋지, 그래도.
어, 너가 있어서 행복하다.
야, 우습게 씨발아. 내가 웃잖아.
넌 딱 거기까지야. 씨발아.
내가 음을 잘 못 맞춰. 이해해.
빛깔 송주아.
이거 원래 이거 들은 사람은 웃으면 안 된대.
향기가 어라.
잘한다.
락커 느낌.
이거 위로 당겨야지.
알았어 꿈꿔왔던 비행기 타고 기다려.
니라 서랍 속에 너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아, 존나 잘생겼어. 특이 표정. 잘생긴 표정 좀 잘생긴 표정. 아, 괜찮다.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리 바닷가 이제는
아, 그 잘생긴 표정이지.
다들 덥다고 막 자꾸 세상에 통장 빠져버린 너 이제 구하러 가지 않을 거야. 모래 위
이렇게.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하얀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Every day, every night 다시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을 이제 볼 순 없겠지만 후회는 없어. 그저 바라볼 수 있게 붉게 타줘.
존나 아파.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슬퍼지네. 달이 뜨고 달이 지네 세월 속에라서 무너지네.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 어?
문신 가려야지. 형아 일로 와. 누나 누나 누나.
우리 사랑은 불장난. 근데 이게 도마가 아니라서 빡세긴 빡세다.
아, 근데 불이 다 붙었는데
다 잘랐지롱. 삐롱.
사진 찍고 있어.
야, 사진 찍고 있는다니. 아니야, 나 지금 좋을 일 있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같이 브레이크. 아, 씨, 됐다. 여기서 쉬어야겠다. 호일을 살리도 안 썼어.
아니 나는 뽀시래기 버리다니. 너 씨발 갑부야?
아니 이거 물 맞추러.
그래?
좋은 생각이야.
나 안 마실 거야?
노을 되게 이쁘다. 근데 오늘의 팥집 최사장 박참치. 이거 혹시 마라샹 거야?
어, 마라샹.
어.
나 아니야.
겉바속촉.
누구 이거 클로저 한번 클로저.
겉바속촉.
고마워.
이제 목살. 근데 고기 다 먹었다.
안녕. 냐옹 안녕.
어, 여기 목살 좀 얇게 나오네.
아, 미안해. 아, 나 깔끔하지 않아.
너 진짜 연애 빼고 다 잘한다.
진짜. 아, 이거 몰라? 이거 자르면 다 한 입용으로 먹을 수 있잖아 그냥.
씨는 안 빼줄 거야?
씨는 니가.
야, 경우야, 네 바지랑도 잘 어울려 색깔.
네 바지랑. 야, 너 진짜 감성 터진다 오늘.
와.
아니야, 이걸 이용해서.
너 영창 10년.
자, 잠깐만. 여기서 영창 10년.
첫 번째 시간은 5분을 줄게. 5분. 5분 남았어.
너 걸리면 영창 10년이야.
마피아 한 명일 수도 있고 두 명일 수도 있고.
아, 한 명이 아니야?
그럼 인당
그럴 수도 있지, 두 명일 수도 있고.
아, 그럼 너희 둘이네.
왜?
왜 자꾸 이 새끼 몰아가?
그러니까 너네.
편 받는 거야.
이게 무슨 게임이냐면 주아야, 마피아가 예를 들어 살인자 같은 사람이고 시민들은 평화로워. 근데 시민들이 마피아를 찾아내는 거야.
아, 마피아 몇 명인데?
그걸 안 알려줬어.
이건 약간 좀 하이 클래스 마피아야 이거는. 원래
아, 알려줘야지, 병신아.
아,
한 명일 수도 있고 두 명일 수도 있고.
어떻게 생각해?
나는 아무 말 없는 주아야. 그치, 주아야?
아, 내가 봤을 때 진짜 게임을 몰라서 설정을 안 해줄 수도 있어. 이게 뭐 게임을 알아요.
아니야, 내 생각에 이 마피아 같아.
나도
일부러 한 명 깍두기 같이 한 명
아니, 원래대로 하면 원래대로 하면 아니야 씨발 이래야 되는데 아니야.
꺼져.
자, 그럼 이제 슬슬 1차 투표의 시간으로 들어갈게 얘들아.
1차 투표?
아니, 난 셜록이야.
주아라고 생각되는 사람 손 들어줄래?
두 표야? 경만이라 생각하는 사람 하나. 진현이라 생각하는 사람. 오, 진현.
난 진현이 같아 또.
종민이라 생각하는 사람.
한 번만 더 빌려.
야, 근데 야, 손 한 번만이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그래도 다들 표를.
아우, 최종민, 아우. 자, 이제 남은 인원은 3명. 죽었을 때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아, 옷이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내가 얼마나 많은 그렇게 선전을 했는데 이렇게 죽을 거라고 생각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러면 자, 챕터 2 3명이 남은 상황.
제 생각에.
아, 거짓말 자연스럽게 해야 된디.
2명은 시민이고 1명은 마피아인 상황.
처음부터 촉으로 진짜 죽였어. 촉이 온다니까.
과연
야, 나가 봤을 때 약간
너야.
그들의
아, 확실해?
너야.
미래는?
촉이 온다니까.
각자 그냥 느낌으로 하자 그러면.
그럼 투표할까요? 주하라 생각하는 사람 2표?
욕을 해야지. 욕을 해야지.
왜 욕하는 게임이 아니잖아.
그래. 야, 너 진심을 믿어주지.
얘 맞잖아. 나 처음부터 숨겨놓으시랬는데.
자, 개인 인터뷰. 자, 개인 인터뷰. 우승하신 기분이 어떻습니까?
쉽습니다. 아, 너무 쉬웠어요.
누가 제일 족밥이었죠?
왜냐면 초심자잖아. 그래도 이렇게 했어야.
아, 이거 내가 이겼다.
아, 너가
다 족밥이라 부르네요.
네, 제가 이겼어요.
진심이구나.
야, 너 언제 새끼? 아줌마, 게임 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와, 양치기 소년이 여기 있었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 정말 족같고.
나 계속 회의하는 거 맞아?
아, 솔직히 차는 존나 고민했어.
차양이 맞아.
아, 얘 맞다니까. 얘 맞다니까. 내 말 믿으라고.
누가 바보가 마피아를 연속으로 세 번 되는 거 아니야?
오히려 이게 더 재밌다. 안 밝히고 계속.
야, 얘네 밀려가지고 가잖아.
다른 거야, 다른 거야. 일이 있는 거야.
일이 있는 거야?